여러분의 코인 인생을 빛나게 해드릴 빛코입니다. 자, 5월 초에 업비트에서 상장비임 40% 정도 아주 미미하게 보여주다가 업비트 상장을 기점으로 세력의 저력을 한 번 더 보여준 뻣찌 펭귄입니다. 갑자기 거래량 늘어나면서 300% 이상 가까이 올라본 뻣찌 펭귄인데, 자, 상장 코인들 상장비임 다 빠지고 나서는 한 번은 무조건 다시 솟아오르는 이 타이밍 오는 거 다들 아셨을 거예요. 왜냐면 여기 상장빔일 때 누가 가장 많이 가지고 있을까요? 여전히 세력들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겠죠. 개발자, 투자자 이런 사람들이 세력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여기 상장 타이밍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 최상승에서 매도해버려요. 뭐 작전하면은 뭐 상장하자마자 굉장히 많이 올렸다가 뭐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자, 상장빔 노리고 들어오는 분들에게 굉장히 상승된 가격에 매도해버린단 말이에요. 아무튼 그렇게 비싼 가격에 다 팔아버리고 그러면 시장 반응이 우수수 떨어지면서 굉장한 매도세로 바닥까지 떨어져 버리죠. 그러면 다시 이 바닥에서 매수하면서 이 코인의 절대적인 양을 계속 늘려 나가게 되는 거거든요. 자, 신생 코인인 만큼, 새로 상장한 코인인 만큼 상장비임 다 빠지고 바로 주는 거 아닙니다. 세력들은 이 코인을 다시 각인시키려고 이렇게 상장한 거거든요. 큰 대표 코인으로 키우고 싶은 목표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상장했겠죠. 자, 상장 후 상장비임 다 빠진 후에는 반드시 상승 꼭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지금 세력이 이거 여기서 매집한 거 다 넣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 타이밍이 이제 너무 많이 상승한 타이밍이긴 하지만, 자, 언제 빼고 얼마 됐을 때 뺄 건지 세팅 안 하고 지금 계속 무작정 기다리고 계시면 안 됩니다. 한순간에 정말 빠져버리거든요. 그때 타이밍 못 잡고 물리십니다. 자, 저희 7년 반 함께 몸담고 있는 트레이더 전문가 그룹에서는 이런 코인, 신생 코인들이나 상장 코인 투자도 많이 하면서 관계자로 많이 코인 핵심 커뮤니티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이런 관계자들이 모여있는 커뮤니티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거든요. 이런 그룹에서 신빙성 높은 정보 수집하고 분석한 이런 상장 타이밍, 세력 급등 작전 정보들을 기회 문자 한 통 주시면 그때그때 바로 실시간 현 시점 기준으로 바로 답장 공유드리니까 매번 한번 참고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뒤에 상승 요거는 뻣찌펭귄 출시부터 세계 보면서 세력들이 평균 자본량 어느 정도 가져가는지, 사이클 어떻게 가져가는지 파악하셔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자, 이거 어떻게 될 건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자, 뻣찌펭귄 정확히 업비트 5월 9일 상장한 거 매우 중요하니까 잘 기억해 두시고, 자, 뻣찌펭귄 작년 말부터 해외 거래소에 출시됐던 코인이니까 업비트 이전 히스토리 보기 위해서 해외 거래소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코인마켓캡이라는 거래소에서 보고 있는데 뻣찌펭귄 출시부터 지금까지 전체적인 생애 이렇게 보입니다. 첫 상장비임 보이고요. 절반 넘게 내려온 후 다시 조금 상승 유지한 후 바닥 지지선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자, 80일 정도 바닥에 그대로 납작하게 붙어있는 모습 보이거든요. 자, 근데 업비트 상장 5월 이전부터 거래량 보이시나요? 갑자기 이전에 없던 거래량 보여주고 있는데 거의 첫 출시와 맞먹는 거래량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자, 4월 말부터 일단 세력 관련, 투자자 관련 세력들이 자본 1차로 들어왔다고 봐야 되고요. 상장 하루 전이죠. 5월 9, 8일에 바로 직전에 세력들이 돈 받고 퍼뜨린 정보에 의해서 2차 세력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자, 이 저점 기준하면 며칠 사이에 260% 넘게 상승한 거 보이십니다. 자, 아니 업비트 상장으로 이렇게 상승할 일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여기 거래소별 거래량 보시면 세계적으로 가장 큰 거래소죠. 바이낸스가 17% 매매인데 업비트가 11%입니다. 자, 업비트가 글로벌리하게 보면 매우 큰 파급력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업비트가 보유하려고 매수를 하기도 하니까 여러 방면에서 업비트에 상장한다는 거는 사법 가치가 생기는 코인이 되는 거죠. 자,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데요. 진짜 수익을 얻고 싶으면 단순히 업비트에 상장됐다는 이유로 업비트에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해외 거래소에서 과거 흐름 그리고 저점인지 전부 기술적으로 분석하시고 정책은 그려놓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높은 수익을 만들 수 있어요. 저희 같은 코인들이 이런 코인들 투자 많이 하기 때문에 관계자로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이런 신빙성 높은 정보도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 저희 7년간 함께하고 있는 트레이더 전문가 그룹에서 분석한 이런 상장 타이밍들 기회 문자 한두 주시면 그때그때 답장 공유드리니까 바로 받아보시고요. 생명은 스피드입니다. 초기 정보 그때그때 한눈에 보기 편하게 정보만 전달하기도 바쁘거든요. 정보 받으시면 사라고 할 때 딱 사고 팔라고 할 때 딱 파는 아주 쉬운 투자 방법만 하시면 됩니다. 아까 보셨죠? 단돈 10,000원, 10만원으로도 하다 보면 100만 퍼센트 터집니다. 진짜. 최근에도 직접 확보한 정보로 바빌론 코인 mainnet 일정 공유 드렸고요. 우리 50대 구독자분 400% 이상 익절에 성공하신 모습 볼 수 있죠. 그리고 비트코인도 매도 타이밍 기가 막히게 잡아드렸었죠. 이건 뉴스 나오기도 전에 확보했던 정보로 말씀드리진 못했지만 매우 신빙성 높은 정보였어요. 자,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실제로 다행히 피해를 면한 분들이 많았죠. 실제 인증자료 보이실 겁니다. 대박이죠, 진짜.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구독자분들은 돈, 시간 다 버시는 건데 제가 드리는 정보는 말씀드렸듯이 금전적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구독자분에 한해서 더 추가로 소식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이미 소통방에 너무 많은 분들이 있기도 하고 저도 너무 많으면 관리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인원 제한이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들 고민은 많이 하시다가 막상 문자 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면 자유롭게 서로 해포들 푸시곤 합니다.
사실 저도 100% 무료로 정보를 제공하는 게 큰 결심이었거든요. 왜냐면 다들 돈 받고 정보라고 조금씩 푸는 게 다인데 저는 제가 쓰려고 수집한 정보들을 100% 무료로 다 푸는 게 쉽지 않죠. 근데 다들 소통방에서 수익 났다고 기뻐하시고 고마워하시고 또 제 열렬한 구독자로 남아주시는 거 보고 그만둘 수가 있을까요? 10명으로 소소하게 시작해본 소통방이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전재산 물렸을 때부터 부랴부랴 코인 공부했거든요. 그 힘든 시기에 저 도와주셨던 분들도 생각도 나고 이제 제가 그런 사람으로 성장해서 여러분이 저로 인해 기뻐하시는 모습 보니까 정말 감사한 마음에서 계속 하게 됩니다. 중요한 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초기에 빠르게 10,000원이라도 그냥 넣어두고 경험해 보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진짜 커피값만 제가 해보라는 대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다른 분들 어떻게 되시나 지켜만 보시고 판단해 보셔도 되잖아요.